새롭게 시작된 하루.
어, 오늘은 작업 나가기 전에 꼭 중요한 곳이 있어서 가볼 건데 어, 일단은 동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평소와는 달리 약간 긴장한 듯 보이는 요한 씨. 일반적인 현장으로 가는 길은 아닌 듯한데요. 오늘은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건가요?
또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one day class로 교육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가면은 저에게는 또 뜻깊은 분도 계시기 때문에 어, 일단 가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특수부대 대위에서 집수리 대표, 이제는 집수리 관련 강사까지. 도착하자마자 교육생들이 마중 나와 있네요. 요한 씨의 기술이 어느 정도 인정받게 되어 최근에는 이런 클래스 강연을 자주 다닌다고 합니다.
요한 씨 교육하실 분들이 이분들이신가 보네?
어, 네, 맞아요. 이제 오늘 크랙 복원 교육이 있어가지고 네, 같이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몇 번째예요?
어, 뭐 많진 않고 가끔씩 하고 있어요.
어, 몇 번 만나는 거예요?
아, 이분들 몇 번 뵌 적이 있어요. 네.
어.
그 한 분은 처음 뵌 분이셔가지고, 네.
어.
저도 오늘 <laughs> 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잘 알려드려야 돼서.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저 남원에서 왔어요.
남원에서. 여기 요한 씨 교육 받으러 남원에서 이렇게 올라오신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어,
잘생기고 <laughs> 좋으신 선생님.
어, 닮고 싶은?
네.
음.
요한 씨의 강의 기대가 되는데요.
대표님! 대표님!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가 이 집수리 하면서 저한테 이제 크랙 복원의 이렇게 기술을 많이 알려주신 어, 스승님이십니다.
아, 스승님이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예, 실력이 엄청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하고 이제 같이 함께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막상 교육을 시작한 건 지금 이제 한 한 달 정도? 이제 사람을 가리키면서 제가 제 스스로도 좀 이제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요한이도 한 단계 더 업데이트 될 수 있게 저는 또 그거를 이제 요한이한테 이제 맡겨주고 싶고, 교육 기다리시니까 잘 하시고요.
네. 네.
이따가 끝나고 이따가 티타임 한번 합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다면 일 인 대표 요한 씨의 강의 함께 들어볼까요?
어, 저는 현재 수리하는 남자로 어, 일 인 창업 대표로서 하고 지금 어, 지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는 오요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크랙 복원 교육을 좀 할 거고, 어, 제가 하면서 느꼈던 것과 그리고 조금 더 유용한 노하우나 팁이 있으면 제가 어쨌든 조금 더 해봤으니까 그런 걸 좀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판 확인. 이 상판 확인은 어떤 거냐? 본드. 본드 색상을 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것 때문에 실수한 적도 있었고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 넘버를 확인하는 것보다는 두 번째 샘플북을 활용해가지고 가장 많이 해요. 왜냐면은 상판을 봐도 밑에 넘버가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 쫄대 구하기.
자신의 경험담과 팁을 더한 강의에 수강생들은 점점 빠져듭니다.
다섯 가지가 있는데 보통 똑같은 돌을 이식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주변을 따거나, 제가 크랙 복원을 한 자리는 만 너무 깔끔해져도 안 돼요. 또 거기만 너무 지저분해져도 안 되고 주변 상판과 어우러지게끔 하는 겁니다. 바로 한번 실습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강의 내용 어땠어요?
아, 네, 지금 순서에 맞게 음, 정확하게 짚어서 순서대로 알려주셔가지고요. 이해가 좀 잘 됐고요. 이제 실습에서 이제 더 많이 배워봐야죠.
이어지는 요한 씨의 실습 교육.
직각자에 사 밀리미터를 맞춰놓고서 이런 식으로 쭉 땁니다. 하고 직소 날에도 안쪽과 바깥쪽 있잖아요.
인생 이 막을 시작하는 어려움을 알기에 요한 씨는 누구보다 수강생들의 입장에서 강연하고자 합니다.
안쪽이 이 날에 같이 가려고 해요. 본드를 집어넣으면은 그냥 무늬처럼 보일 수가 있어서. 예.
요한 씨가 강의에 임하는 마음이 궁금한데요.
어떻게 보면은 도전을 하시는 거잖아요. 새로운 도전. 지금 제가 이 프로그램에 나오는 것과 동일하게 어, 어떤 인생을 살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건데, 그냥 그 도전의 처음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좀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고,
요한 씨도 새로운 도전이네요.
어, 그쵸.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도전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열심히 해야죠.
인생의 더 높은 곳을 하이킥하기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는 요한 씨.
울퉁불퉁하지 않게 최대한. 그랬을 때
아주 작은 부분까지 공유하며
이 정도면 본드 색깔 맞으면 아예 티 안 나거든요. 진짜로.
요한 씨 본인도 차근차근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크랙 복원 교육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가 됐고, 어, 어떠, 어땠나요? 해보니까. 네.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저는 이제 제가 경험을 토대로 조금 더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그 집수리 내에서도 많은 분야가 있지만 한 종목만큼이라도 어, 이 기술은 내가 최고다 라고 할 수 있는 아이템을 가졌으면 좋겠고, 정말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뭐 부족하지만 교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마친 늦은 저녁. 요한 씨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잠자리에 들기 시작하면 요한 씨에겐 턱걸이의 시간이 시작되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기네스 도전을 위해 요한 씨의 턱걸이는 휴일이 없습니다.
어, 저녁에 턱걸이 훈련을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운동 시작할게요. 오늘은 오백 개만 할 거예요. 운동 가보자고.
매일 거르지 않고 진행하는 오백 개의 턱걸이. 자신이 정한 목표를 위해 하루도 거르지 않고 진행하는 요한 씨의 하루 루틴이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 요한 씨의 몸에는 상징과도 같은 흔적이 남았다고 하는데요.
오.
마디마디마다 새겨진 굳은 살, 그의 피, 땀, 눈물이 새겨진 훈장과도 같다고 하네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만약에 이 손이 깨끗하다 그러면 저는 이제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제 이 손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구나, 어, 열심히 달리고 있구나, 이 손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촬영을 이어나가는 중에도 요한 씨는 틈만 나면 턱걸이를 이어나갔는데요.
아홉, 열.
헬스장에서도 현장에서도 오랜만에 만난 아버지가 계신 곳에서도 턱걸이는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요한 씨와 함께였습니다. 이토록 턱걸이에 진심인 사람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도전이 성공과 실패의 여부를 떠나서 이 도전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어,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턱걸이 세계 챔피언이 대한민국 사람임을, 예, 그 타이틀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턱걸이 이십사 시간 세계 기네스 기록 가자!